라운딩 하기 좋은 날. 티샷이 즐겁다. 여성 전용 고반발 드라이버 일팔칠구 다이아몬드.
안녕하십니까. 오락친구티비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 어, 이탈리아는 비씨 이천 년경부터 시작됐습니다. 상당히 역사가 오래됐죠. 알다시피 그리스가 망하고 그리스가 망하고 그리스에서 이탈리로 넘어오고 이탈리아의 로마를 중심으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미 비씨 천 년경에는 이탈리아는 비씨 천 년경에는 에트투리안이라는, 에트투리안이라는 이, 어, 사람들이, 어, 이탈리아에서 이 당시에 에트투리안 비씨 천 년 전에 벌써 알파벳을 만들게 됩니다. 알파벳이 처음에 에트투리아인에 의해서 비씨 천 년경에 알파벳이 나오게 되고, 이때 뭐 그리스 신화들, 그 다음에 뭐 이름을 하면 이동현 하면 동 중간 이름이지 않습니까? 이때 처음으로 이름의 middle name, 중간 이름이 사용됐습니다. 그러다가 비씨 오백구 년도에 에, 라틴족이 들어오게 됩니다. 라틴족이. 이때 라틴족이 성행을 해 라틴족이 나타나고 라틴족이 에트투리안족을 격파하고 문화를 계승하게 됩니다. 문화를 계승해서 이, 이 당시에 로마 제국이 성립이 됩니다. 예. 그래서 로마 제국이 성립돼서 로마를 중심으로 로마 제국이 성립돼서 이 사람들이 가는 데마다 이 와인을 전파합니다. 그래서 이때에 이탈리아의 로, 와인의 신을 바쿠스라고 합니다. 바쿠스. 그래서 주신, 와인의 신, 이것을 바쿠스라 그러죠. 예. 그래서 로마가 되고, 이때 로마는 상당히 민주적인 나라였습니다. 이때 기원전 비씨 이백삼십이 년 전에 이 알렉산더 대왕이 사망하게 됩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사망하자 이 지중해에 이 그리스, 이쪽에 그리스, 그다음에 카르타고, 로마 삼 개국이 있는데, 이때 그 포에니, 유명한 포에니 전쟁이라고 있습니다. 포에니 전쟁에서 이 로마가 승리를 하죠. 승리를 하면서 로마의 전성시대가 오게 되고, 지난 시간에 제가 강의 드렸던 이 시저가 등장하게 되면, 카이사르, 시저가 등장하고 황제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 황제가 영국에서는 시저라 그러고 독일에서는 카이저라 그러고 이 러시아에서는 차르라 그럽니다. 그래서 황제 시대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황제 시대와 함께 이 발전돼가는 와인 산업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강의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버 이동현이었습니다.